Thank you, thank you. 응. 짠. 가자.
아, 내 옷이.
귀여워. 에이, 귀여워. 가자, 가자. 이 약과를 주셔서 뭔가 센스 있어. 가자. 또 봐.
나는 우리가 이제 이런 거 이쁘다 하잖아.
귀여워?
낭만 올까?
아니. 아, 벌판에. 와, 너무 예뻐, 근데. 와, 아무도 없어. 천장. 아무도.
언니, 아니 그런 거 있잖아, 왜.
그치, 뭔가.
이게 완전 제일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말 친구들 안녕. 진짜 가까이 있어.
그래, 그랬어, 언니.
무서워.
엄마한테 그랬어.
여기서만 봐도 예쁜데?
응. 헉, 가서 찍으면 진짜 이쁘겠다.
여기 눌러줘. 아, 됐다. 초점 잡혔다. 가자, 가자, 가자. 여기부터 뭐라 했어. 미세먼지 좀 서울을 피해. 멋있지? 진짜 멋있다. 너무 좋다. 완전 좋지. 우와, 대박이다. 비켜들, 나 찍어?
어.
<laughs>
나는 뭔가
기차 대박인데? 귀여워. 대박.
안 보여.
예! 끝! 여기 허허벌판이. 가도 되나요?
네. 이거 내 폰이지?
응. 진짜. 점점 조금 나온다? 그림이다, 그림. 나 앞으로 가도 돼?
응.
오길 잘했다.
진짜 오길 잘했다. 사람들한테 왜 이걸 안 보여주는 거야? 어?
가자. 아, 야, 여기 수국 있다. 하나 남았네.
와.
점점 이제 가자. 괜찮아? 발? 막 근데 돌멩이 막 밟아서 발이 막 아파.
저거 치료 남겼다.
얄짤 없네.
나 알잖아.
네.
우리끼리 찍어.
어.
사진 찍어.
영상 찍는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들고 사진 찍자.
그래.
바다를 배경으로.
알았어, 들고 가자. 바다가 이쁜가 안 담가. 조심해.
야, 뭐야.
순발력 쩌는데? 우리 거꾸로 쓴 거 알지?
노을 지는 바다.
이 노을이 지는 것은 이제 우리의
일상이야. 무조건 봐야 돼.
공포가 시작돼.
어?
<laughs>
<laughs> 나의 두려움이. 근데 저 귀엽지?
어. 응, 물고기.
어? 야, 잠수부가 돌하르방 모형이야. 그치?
맞네.
코가. 헉, 차 온다, 차 온다. 너무 예쁘다, 여기. 쪼글라까.
내가 부어?
어어.
돌하르방 얼굴로 부어? 아니면 옆으로 부어? 붓는다.
응. 바다 보여야지. 이렇게 찍어야 되네. 어? 쟨 크림은 뭐야? 크림도 올려 먹는 거야?
그건 언니한테. 위에.
진짜? 위로 올라.
예, 두 가지 맛이거든요.
언니. 이거는?
그래, 반반씩 먹자.
응. 그거 놔줘.
이거?
응.
또 너가 먹어?
응. 안 걸렸어.
걸면 되는 양. 그거 그냥, 그렇게 해서 그게 거는 거야.
어, 어.
먹장. 난 씻고 갈래.